오늘은 아주 특별한 소개를 할 거야. 이번 주 토요일에 새로운 멤버가 온대. 오늘 새로운 멤버한테 잘 해줄 거야. 같이 하고 싶으면 댓글에 달아서 문제를 내줄 테니 맞추면 팀으로 해줄게. 혹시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테리지노 다시 잡았고, 얘 또 잡았고, 얘 잡았고, 엄청 많이 잡았지? 알로도 뭐 어쨌든 이번 주 토요일에 새로운 멤버랑 같이 할 테니 기대해. 알겠지? 자, 그럼 다음에 보자고. 그럼 바이.